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윤영수 사장님이 요거 하나 굴러가는 거 어, 하나 테스트 해달라 그래가지고 무선으로 했다가 또 유선으로 하나 또 하신다 그래가지고 일단 테스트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십팔 볼트로 좀 때리고요. 그 다음에 얘를 브라켓을 하나 걸어야 되니까 얘를 브라켓을 하나 겁시다. 윤영수 사장님 거고 하나를 걸어서 테스트를 해드리죠. 앵글을 조금 낮출게요. 그래야 잘 보이니까. 좀 광각으로 하면 좋은데, 요거는 어, 댕기, 댕기에 다신다 그러더라고요. 전동 댕기. 그러니까 보트를 댕기로 달아서 앞쪽으로 당길 때, 당길 때 하신다고 이렇게 댕기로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만들고 있는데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싱글이니까 컨트롤러 하나 음, 연결을 할게요. 일단 사장님이 요렇게 모다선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하시고요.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 선, 파란색 연결하시고, 아, 노란색 연결하시고, 파란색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녹색, 파란색 이렇게 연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모다 홀센서 선, 요 꼭다리 있는 선을 여기다 홀센서 선에다 꼽으세요. 컨트롤러가 조금 다른 건데 올 때마다 조금씩 달라져요. 이렇게 되고 한 세트씩 그냥 맞춰달라는 게 편합니다. 돈 몇 푼 안 하니까 구지로니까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요게 이제 키선이거든요. 키선이고 얘는 모르겠고, 얘가 이제 전진 후진선이었나 그렇고, 얘가 이제 브레이크선. 이 녹색이 윤영수 사장님, 요 녹색이 지금 요거 연결하면 모다 학습선입니다. 각 잡는 선입니다. 그다음에 속도 조절기 선인 것 같고, 일단 얘를 빼서 잘라서 좀 모바일 시켜가 테스트 해드려야 되죠. 나중에 선이 어, 모자라시면 일단 선이 또 길어. 약간 긴 편이에요. 요걸 하나 더 사서 나중에 선이 좀 길다 필요하다 그러면 얘를 하나 더 사서 한 요 정도 여기 잘라 버리시고 여기다 연결하세요. 그럼 두 엄청 길어질 거 아니야. 색깔별로 연결하시면. 어차피 색깔은 어, 똑같은 거네요. 어, 있으니까. 자, 그렇게 되고 윤영수 사장님 거 연결해 드리자. 자, 일단 속도 조절기 쪽이 시그널 선이 맞아요. 일단 이렇게 꼽으시면 되고, 얘는 어차피 제가 체크해 드릴 거니까 반대네요.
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파워선이라. 예, 깜짝 켰다. 이 파란색 노란색을 여기다 연결하면 돼. 네, 연결하시면 되고요. 예, 핀이 잘 안 들어간다. 뭐 호화졌는 것 같다. 조금 이렇게 비벼서 넣으면 안 들어가네요. 이럴 때는 잠깐 있어 보십시오. 이렇게 보면 핀이 안에서 한 번씩 이렇게 중국 밝게 가깝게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얘는 맞춰줘야 되는데 얘도 그렇고 약간 바라시 해주는 거지. 이렇게 해서 얘랑 이렇게 조인트 시키고요. 얘가 이제 전진 후진선인데 <clears throat> 전진 후진선만 어, 연결해 주면 되는데 전진 후진선이 얘일 거예요. 아마도 갈색 까만색이 전진 후진선. 이게 핑크색이 학습선인지 녹색이 학습선인지 회색이 학습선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연결해 볼게요. 전진 후진선이 <clears throat> 갈색 까만색, 갈색은 갈색, 흰색은 흰색 이렇게 연결해 주고 싶은데 커넥터가 틀리잖아요. 잘라서 연결해 하겠습니다. 얘는 잘라버리고 이 핀 커넥터로 연결을 해 드릴게요. 으차 으차. 에, 구루마나 운반구 만드실 분, 모다 네 개도 가능하고 두 개도 가능하고, 모다 다음에는 이게 되게 큰 게 옵니다. 다음에 진짜 재밌는 게 오는데 모다가 되게 큰 게 와요. 모다가 한 십육 인치짜리가 옵니다. 십육 인치짜리가 와서 어, 네 개가 한꺼번에 굴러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모다가 도착하는 대로 재밌게 또 뭔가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까만색 연결하고, 아까 얘 피복 벗겼는 거 어디 갔어? 속도 주시게. 갈색은 갈색대로 한번 연결해 주고요. 얘가 전진 후진일 거예요. 이게 만약 라이트 파워선이면 이제 작살나는 건 뻥그립니다.
그렇진 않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파워를 물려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파워를 올려서 파워 포트를 하나 가지고 와서 사십팔 볼트를 물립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물려놓고 전기가 들어왔죠? 어, off 끄다 키다. 아, 켰어요. 키고 그 다음에 당기면 까딱까딱거리죠. 그래서 핑크색을 연결해 한번 해볼게요. 핑크색 이건 아닐 것 같은데 핑크색은 아니에요 사장님. 여긴 녹색입니다. 여긴 녹색. 녹색끼리 서로 연결하십시오. 안가 씨발. 녹색도 아니야. 뭐야 이거. 회색이야? 회색도 아니고 그럼 핑크색을 한번 연결을 해서 안 가. <laughs> 안 간다고. 아, 짱나. 후진 먹여놓을까? 아씨, 뭔가 아다리가 나서 안 가. 학습을 시켜야 되는데 아, 핀 제대로 다 들어갔잖아. 지금 학습이 안 되고 있어요. 음. 모터가 작살났나? 가라. 앞으로 좀 가라. 쉽게 안 끝나네. 이렇게 쉽게 안 끝난 경우도 있어요. 흔한 경우입니다. 아, 왜 안되지? 짜증나네. 맞는데? 혹시나 얘가 아닌가 싶어 얘를 한번 빼볼게요. 가네요. 학습도 되고. 오케이. 다시 반대로 떼고. 니가 학습이냐?
그럼 핑크색은 뭐냐? 넌 뭐냐? 아니잖아. 얘가 전진후진선이 얘인가? 전진후진선을 얘로 한번 설정을 바꿔보겠습니다. 까만색하고 파란색. 얘는 죽여놓고요. 얘는 좀 아닌데, 갈색 맞는데? 까만색 파란색을 전진후진선으로 제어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음. 까만색이 좀 헷갈리네요. 좀 까만색하고. 그러다가 얘들을 붙이고, 크루즈인가? 크루즈구나. 떼면 이렇게 이 까만색하고 어, 파란색은 크루즈입니다. 연결해 놓으면 가다가 손을 놔도 계속 가죠. 음, 뜯어져서 그래요. 가다가 손을 놔도 가야 되는데 씨발. <laughs> 전진 후진. 전진 후진선은 아니야. 전방향으로 가잖아. 차 얘도 아니야. 그럼 얘 맞는데 전진 후진선이 좀 헷갈리니까 얘 확실히 제껴 놓겠습니다. 얘 두 개가 붙어야 되는 거 맞는데 희한하네.
후진, 얘를 두 개 떨어뜨리면 전진 맞죠? 전진 후진은 여기 얘 두 개가 맞아요. 얘들은 커팅해서 없애 놓겠습니다. 맞는데 왜 안돼? 갈색을, 갈색 말고 갈색을 흰색에다 넣어보자. 그래서 아무 상관없는 건데. 됐어. 이제 갑니다. 전진 됐고, 이제 후진합니다. 후진, 후진 가죠. 오케이. 전진, 후진, 잘 되죠. 윤양수 사장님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 그럼 윤양수 사장님 선이 짧으면 요거 하나 사가지고 연장을 하십시오. 당진아재였습니다.